우와! 생각보다 무겁네. 예, 무겁고 또 덥네. 그동안 우리 직원들 고생 많이 했구나. <laughs> 이거 다 쓰고. 안녕하십니까. 서구청장 장종태입니다. 곧은 마음으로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직심 필수의 자세로 시작한 2016년, 주민 여러분과 함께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새벽을 알리는 달개의 울음소리가 희망과 설레임으로 다가오는 정유년 새해에는 약속한 공약 사업과 주요 현안 사업을 마무리해 민선 6기 행복 구정을 창출할 수 있도록 신의 성제 각오로 1천여 공직자와 함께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희망찬 2017년 정유년 새해 50만 구민 모두의 가정에 늘 행복이 함께 하시고 큰 보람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